종이라는 이 제목으로 짧게 말씀을 나눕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 <clears throat> 여러분, 종은요, 종은 성경에 얘기하는 종은 어, <clears throat> 두 가지 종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종은 두 가지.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좀 정리해 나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종이냐? 첫 번째 오늘 본문인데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있고요. 또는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이후에 지나가면 충성은 되는데 선한 종이 있어요. 이게 차이가 있어요. 아, 종은 충성되면 돼요. 그런데 아닌 것 같아요. 충성만 한다고 될 게 아니라, 우리도 보세요. 충성만 하면 나중에 불평불만이 나옵니다. 아, 난 충성을 굉장히 잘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없을 때는 충성만 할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충성은 하는 건 좋아요. 뭐 종이 뭐 충성해야죠. 뭐 주인 얘기 듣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뭐 이런 거 충성을 해야 되는데, 충성보다 더한 게 있다면 지혜로운 것 같아요. 지혜로운 거. 우리가 이제 또 이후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면 선한 것이 무엇냐 이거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지만, 중요한 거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충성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혜로운 거구나. 자, 그럼 지혜로운 게 왜 중요하냐? 지혜로운 거는요, 지혜로운 종은 때를, 때를 아는 종이기 때문에 그래요. 때를. 아, 때를 안다는 게 뭘까? 무조건 충성된 종은 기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당연히 충, 종은 충성해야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때를 알면서 충성하는 종이 참 아름다워요. 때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때는, 우리에게 때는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때가 있고 하나는 카이로스라는 때가 있어요. 이 크로노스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사는 일반적인 거예요. 이런 거. 일반적인, 객관적이고 절대적인 시간들 때. 그러니까 오늘이 며칠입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며칠, 십칠 일 하면 요 때는 누구나 다 살고 있는 때예요. 여러분이나 저나. 이걸 크로노스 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크로노스. 그래서 이 크로노스는 객관적인 때입니다. 누구나 그 시간을, 그 다음 날이면 월요일, 누구나 살아가는. 그런데 카이로스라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상대적인 시간이고, 카이로스는 상대적인 시간이에요. 그리고 주관적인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달라요. 똑같은 시간을 사는데 어떤 사람은 아, 그 시간에 은혜가 되는 시간이 있어요. 아, 이 시간에 개인적으로 응답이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그건 모르죠. 어떻게 같은 시간을 떼는데, 그건 카이로스라는 시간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종은 여기서 뭘 얘기하느냐? 카이로스의 때를 아는 종이에요. 나만의, 내 속에 있는, 내 안에 나만이 갖고 있는 시간의 역사, 위로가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을 모르는 나만의 시간들. 그러니까 무조건 충성만 하는 종은요, 아까도 말했지만 무조건 충성만 하다 보면 불평과 불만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시간에 가니까 뭐가 이루어진 것 같지도 않아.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나와요. 그러나 지혜로운 종은 때를 알기 때문에 지혜로운 종은 준비합니다. 오늘도 때를 알아.
그때는 개인적인 때예요. 개인적인 거. 그럼 오늘 본문은 그런 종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어느 주인에게 종이 있는데 이 종에게 어 이, 이 하나의 직분을 맡겼어요. 어떤 직분이냐? 때에 따라 양식을 우리 가족들에게 좀 먹여라. 우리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먹여라. 아, 내가 데리고 있는 나의 사람들에게 먹여라. 그런데 때에 따라 양식을 먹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좀 달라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때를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냥 달란트만 잘 받으면 돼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때하고 상관없어요. 그냥 선하기만 하면 돼요. 이 선하다는 얘기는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그런 거와 오늘 이 본문에는 때를 아는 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때를 알고 때에 따라서 사는 종들, 그게 지혜로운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종은 때를 알기 때문에 세상 사람이 모르는 하나님의 즐거움과 하나님의 위로함이 있어요, 이 속에. 그래서 그, 어, 그런 사람들은, 지혜로운 종은 때를 알기 때문에 준비합니다. 오늘, 오늘도 준비해요. 그때가 오겠지. 그날이 올 거야. 이 그날은 여러분하고 우리가 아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날의 그 시간, 월요일의 그 시간이 아니에요. 그날이 올 거야. 나만의 그날의 그 시간이 올 거야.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굉장히 주관적이고 사람들과는 모르는 상대적인 시간이 내 안에 있어요. 제 안에도 카이로스 시간이 있어요. 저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사는 거예요. 오늘 형편이 어려워요. 환경이 어려워요. 교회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 시간만큼의 또 다른 하나님의 위로의 시간이 있을 거라, 우리한테. 이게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이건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을 아는 지혜로운 종은 오늘도 그 주인이 말한 것처럼 때에 따라 맞는 양식을 준비해라 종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때에 따라 맞는 양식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 참 우리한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성도님들? 이 지혜로운 종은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만, 그저 달란트만 받았던 사람은요, 나중에 달란트만 선하게 잘 갖다 보니까 나중에 한 달란트를 그냥 덤으로 받는, 그러면 수지, 수지 정도 한 달란트밖에 받진 않아요. 그냥 덤으로 잘했다, 충성되고 참 선한 종아 이러고 달란트 하나 받는 걸로 끝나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여러분 끝까지 다 읽지 않았겠지만 이 본문은 충성되고 때를 따라서, 때를 따라서 사는 이 종들에게는 와우, 이 종이, 주인이 와서는 주인의 모든 걸 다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짝 얘기해 드릴까요? 선한 종보다는 지혜로운 때를 따라서 아는 지혜로운 종이 크다. 저는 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선하게 사는 종은, 충성되고 선한 종은 달란트 하나 받는 걸로 끝나요. 하나 더 갑절밖에. 그런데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 어떤 거죠? 때를 따라 사는 종들, 때를 아는 종은 주인의 모든 재산을 다 준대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선택하셔야 돼요.
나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그냥 충성되고 선하게 살다가 그냥 갑절을 인사로만 끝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여러분 살펴봐야 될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만약에 선택하라면 지혜로운 종이 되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혜로운 종은 때를 아니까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가 있더라고요. 엄청난 거예요. 이게 있어요. 지혜로운 종은 정말 시대를 바라볼 수 있고 오늘 가정 환경이 어려워도 가정 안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그 때를 보고 걸어가는 종들이에요. 아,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공동체가 구원받는 걸 봤어요. 제가 지금 미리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제가 지난주에 어, 주일날에 고양시에 있는 요양병원에 심방을 갔어요. 왜 그곳에는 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을 이제 심방을 한 거예요. 와갖고 목사님, 우리 부모님 세례 좀 베풀어 주세요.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세례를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버님이 어, 이, 이 피를 투석하고 그리고 피를, 피가 투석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몸이 촥 말랐는데 어, 이제 오늘 내일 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최근에는 혈압이 떨어져 갖고 비몽사몽간도 있었고, 그러니까 빨리 와갖고 어, 어, 전도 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 아버님이 평상시 누가 오면 절대로 막 아멘도 안 하고 막 이런 분이에요. 막 핀잔도 하고 막 내어 쫓고 뭐 이런 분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한 분이 누구였느냐, 어머니가 그 요양병원에 같은 옷이 아니지만 같이 살고 있어요. 부부가. 근데 어머니는 만신이야, 만신. 만신이 알아요? 만신? 충만할 만, 신. 귀신이 충만한 거예요. 만신이고 그의 첫째 딸도 만신이고 둘째 딸은 불교 신자고 그 집안이 만신이 세 명인가 그래. 아이고. 그런데 거기 복음을 전하라고 세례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아, 담임 목사도 있는데 저를 이제 초청을 했어요. 그래 갔어. 저하고 제 집사람하고 이래 가서 이렇게 촬영을, 아, 촬영하는 게 아니라 가서 이렇게 가니까 진짜 앉아 계시더라. 그런데 셋째 딸이야. 셋째 딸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들어오니까 아, 목사님 오셨냐고 막 즐거워서. 근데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기도하고 갔잖아요. 우리가 오후에 세미나 끝나고 아, 제가 가니까 여러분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아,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그런 일이 대단한 거예요. 가서 앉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분을 전도할까? 이 고민이 돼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놀라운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놀라운 걸 보는데 정말 놀라운 게 있어요. 여기서 셋째 딸이 하는 모습이 처음에 앉았는데 기도를 하는데 전 이분들이 뭐 그냥 기도했어요. 목사니까. 그런데 셋째 딸이 제가 기도하는데 사진기를 들고요. 여기도 촬영하고 위에서도 촬영하고 여기서도 촬영하고 막 돌아가면서 막 촬영하는 거예요. 어, 어머니 아버지가 막 안수받고 하니까 그걸 막 촬영하는 거예요. 난 하면서 부담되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촬영을 하지? 아, 이분이 구원 못 받으면 어떡하지? 아, 구원 못 받고 오늘 영접하지 않으면 아, 어떻게 되면 왜 이렇게 막 촬영을 하지? 이 부담감도 내 안에 있어 없어? 있었어요. 있었어.
왜냐면 이분이 막 복음도 듣지 않았고 수년 동안 이런 분인데 얼마나 저도 그랬겠어요. 제가 큰 게 목사도 아니고. 그런데 이 따님은 막 내내 막 일어섰다 여기서 촬영하고 여기서 촬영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아버지 막 촬영하고 저도 촬영하고 막 하는 거야. 그런 와중에 제가 안 되겠다 생각했어요. 내 집사람한테 어, 사모님 사모님 이거 이분이 촬영하지 말고 지금 어, 이걸 카메라를 갖고 이렇게 촬영하세요 라고 사모님이 위에서 이제 촬영을 하더라고. 기념을 남기고 싶은 거야. 이 때를 남기고 싶은 거야. 지금 이, 이, 이 셋째 딸은 이 때를 위해서 온 것 같다. 이 때를 기다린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 이때가 왔다 생각하고 우리 엄마 오늘, 우리 아빠 오늘 구원 받는다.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이때를 이때 오늘 구원받는 때다. 오늘 때다. 이거 누구 때예요? 이게 크로노스야 카이로스야? 카이로스라니까. 크로노스는 그날 그냥 누구나 사는 시간이에요. 그냥 이천이십 몇 년도 그날. 그런데 이분한테는 카이로스 시간이야. 오늘 오늘 이때 이때 하나님이 구원시켜준 날이 오늘이야. 오늘 그동안 뭐 목사님 부르면 어 뭐 외면하고 나가라고 하고 막 듣지도 않았던 세상에 이, 이 셋째 딸 나중에 보니까 권사님이야. 교회 큰 게 권사님이야. 근데 자기가 노방전도하고 방문전도하고 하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열심히 하다가 마음이 막 와닿더래. 큰 짐이 어떤 짐이야? 우리 아버지 어머니 구원받지 못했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 교회 다니지 않는데, 내가 여기서 이 사람들 전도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어. 그리고 마음에 마귀가 들려. 음성이 네 부모나 전도해라. 그런 것도 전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어느 날은 전도까지 못해요. 왜냐면 부모님은 시골에 계신 부모님은 지금 예수님 믿지 않고 엄마는 만신무당이고 큰 언니도 만신무당이고 또 넷째도 만신무당이고 이런 집안에서 무슨 혼자 막 애가 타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좀 구원시켜 주세요. 자, 구원시켜 주세요 기도한 거는 뭐 한 거예요? 지혜로운 종이 된 거예요. 자, 구원시키게 하는 종은 뭐냐면 때에 따라 양식을 먹이는 일을 해요. 오늘 성경에. 그럼 구원받기 원하는 그 때를 원하는 사람 오늘도 때를 위해서 양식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럼 양식이 뭘까? 기도고 말씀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때에 따라서 지혜로운 종이 되어서 때에 따라서 분명 이 날이 올 거야. 이때가 올 거야. 그냥 끝나지 않을 거야. 이래서 그분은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지난주 가는 그날이었어요. 또 놀란 일 얘기해 줄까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나오다 보니까요, 기도 끝나고 나오는데 세상에 이분이 이 주위에 있는 요양원에 있는 이렇게 관계자 간호사들한테 막 또 각방마다 막 나오는 사람들한테 오늘 오늘 우리 엄마 아빠가 세례 받았어요. 구원받았어요. 이러면서 더 놀라고 얘기할까요? 아, 나, 나 소름 끼쳤어. 내가 여러분 방마다 떡을 넣어줬던 거 있잖아요. 떡, 떡, 떡을 넣어준 게 오늘 세례받는 날이기 때문에 세례 기념으로 떡을 다 넣어준 거예요. 미리 미리. 어쩌면 그날 그때를 어떻게 알았게.
그저 위례 그 자그마한 교회 목사가 와갖고 뭐 한다고 될까? 큰 교회 목사님들 와서도 막 거부당했는데, 그런데 이분이 뭐를 알고 거의 그날에 떡을 다 보냈다 이게. 내가 그 얘기 듣고 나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는 때를 기다리는 한 여인이 지혜로웠구나. 이 여인의 카이로스가 있었구나. 주관적이고 상, 남들 모르는 그 카이로스. 그 시간을 이 여인은 기다렸구나. 참 지혜롭다. 때를 따라 때를 따라 사는 여인이었구나. 세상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입을 다물었던 아버지 어머니가 입에서, 자, 이거는 보면서 할까요? 그냥 좀 있었던 거 어떤 거. 자, 봅시다. 자, 음성 좀 크게 해주시고. 저희 아버지예요. 저 아버님인데, 저, 저, 저 보세요. 영접이 일어나는데 소리가 안 나오죠?
주인이 되어 주세요.
주인이 되어 주세요.
주인이 되어 주세요.
하나님, 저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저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 저를 떠나지 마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이제부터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머니 다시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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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하나님 영접합니다.
하나님, 영접합니다.
하나님 영접합니다.
하나님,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당신만 따르겠습니다.
영원토록 영원 당신만 따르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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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소리내서 한번.
아멘. 아멘.
아멘.
어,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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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영접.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
저 옆에 있는 게 따님이에요. 저 마스크 끼고 계신 분이 따님.
하나님이 계속 지켜주시고.
아멘.
하나님이 계속 지켜주시고. 이 안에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 계시고. 자, 여기 손 이렇게 올려봐. 손 얹어봐. 손 얹어봐. 가슴에 손 얹어봐. 이렇게 가슴 손 얹어봐. 이 안에 이 안에 하나님 계시다.
이 안에 이 안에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 계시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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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때 저 따님이 저 따님이 자, 이때 이 따님이 저렇게 끝나고 아버지도 그 전에 이번은 두 번째 어머니가 영접 안 하고 두 번째 기도했고 어머니가 신뢰 아주 신뢰 같은 목소리로 아멘 하는 거였어요.
할렐루야.
자, 아버지는 이전에 아멘을 크게 따라서 있었어요.
그리고 나와서 이제 두 분은 식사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가서 식사를 하는데 그 셋째 딸분이 얘기하더라고. 제가 큰 짐을, 우리 부모님이 그동안 마음 한구석에 큰 짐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받는 것 보고 이제 큰 짐을 내려놨다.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같은 경우는 쫓아내고 아멘으로 있어. 그날 통성을 얼마나 아멘 아멘 하는지 입에서 아멘 아멘 그 알아듣고 알아듣고 아멘 몰라듣고 거기다 아멘이 막 일어나는 거야. 이 마음에 그냥 얼마나 이 딸이 즐거워서 너무 즐거워요. 짐을 벗었대. 짐을. 그런데 그러 나오는데 그 떡을 미리 다 보내놨더라고. 오전에. 우리 어머니 오늘 아, 아버지 세례받는 날이다. 구원받는 날이다. 오늘 이게 카이로스의 날이다. 저녁 열 시가 넘었는데 또 전화가 와요. 이분이. 우리 담임 목사님도 여덟 시 넘으면 제가 전화를 안 하는데 목사님 죄송해요. 고마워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구원시켜서 고마워요. 여러분 보십시오. 저 시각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저분한테 있었을까. 여러분 때가 있다는 거는요, 그냥 단순 시간이 아니에요. 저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저 권사님이. 그러면 우리 목사님은 뭐 와갖고 했는데도 왜 안 되고 목사님은 이렇게 이렇게 구원받아주고 목사님 능력이 뭐 이런 얘기. 근데 이랬어요. 아니다. 잘 들어라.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하나님만 자라게 하신다. 각자 역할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와서 심었던 거고 물도 줬고 제가 와서 딴 것뿐이에요. 그런데 이 전체는 이 시간대는 하나님이 역사한 거예요. 우리는 그냥 순간 순간 시간만 기다리고 오늘 내가 물 줄 시간이야? 물만 주면 돼. 오늘 내가 심을 시간이야? 그럼 심기만 하면 돼. 나중에 자라나게 하시는 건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랬더니 이분이 알아듣더라고. 아니 그렇군요. 그렇지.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는요. 심느니 오늘도 미래 하나님 해주실 거야. 카이로스의 시간대 심는 분이 있어. 언젠가 때가 올 거야. 언젠가 물을 주고 언젠가 심고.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오늘 지혜로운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때가 있다. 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야. 이거예요. 정말 저는요, 이 기도하는 간절함을 여러분이 보셨, 보셨잖아요. 그 옆에서 막 사진을 찍어가면서, 이, 이 전에 사진 찍은 거 있었어. 찍어가면서 왜 사진 찍었어요? 이때를 내가 간직해야겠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오늘 구원받는다. 수십 년 동안 구원 못 받았는데 구원받는 이때를 시간, 시간 찍고 있더라고. 이 여인에게는 특별한 시간이에요. 그 시간. 이 여인한테는 특별한 지혜의 종이라고.
저 지금까지 그 여인의 시간을 엿볼 수 있었어요. 참으로 지혜로운 종이다. 저는 이 생각을 해요. 여러분, 때에 따라 양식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지혜로운 종은 때에 따라 양식을 준비해라. 그때는 정말 하나님의 때가 된다. 여러분, 전도서 삼 장에는요, 정확하게 카이로스의 시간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한번 귀를 한번 들어보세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저기서 때가 카이로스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천하만사가 다 때가 온다. 때가 온다. 그런 날이 온다 이거예요. 오늘 울면서 씨를 뿌려도 반드시 카이로스의 시간, 주관적인 시간, 남들을 모르는 그 상대적인 시간이 하나님 위로 시간이 온다 이거예요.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오늘 심을 때가 있으면 나중에 하나님이 그거 뽑아낼 때가 있고, 오늘 우리를 죽일 때가 있고, 다 끝난 줄 알았더니 그 시간이 오니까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또 보내. 오늘 헐 때가 있으면 다 허물어진 줄 알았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세울 때가 있어. 세움의 그 카이로스. 오늘 마냥 울고 있을 줄 알았더니, 오늘도 울고 계속 울 줄 알았더니 우리 카이로스 시간 오니까 이 셋째 딸처럼 웃는 날이 또 오네. 웃는 날이 와. 오늘 안을 때가 있으면 앉는 일을 벌을 때가 있고, 오늘 춤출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고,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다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자, 다 더 들어볼래요? 전도 삼 장 십 절에 오늘 찢을 때가 있으면 찢기는 줄 알았어, 우리 인생이. 근데 나중에는 주님이 꿰맬 때가 있다. 오늘 답답해서 잠잠만 하고 끝나고 화통 나갖고 그냥 우라통 터지고 그냥 말도 못하고 그냥 인간관계에서 너무너무 힘들 때가 있지만, 그 성경 뭐라고 그래? 잠잠할 때가 있지만 카이로스 시간이 오면 또, 또 말할 때가 온다. 말할 때가 온다. 응? 여러분, 이건 무슨 시간 얘기하는 거예요? 크로노스 아니에요. 개인적인 위로의 시간들이에요. 위로의 시간. 지혜로운 종은 그때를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그때가 올 거야. 그때가 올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전도서 어? 삼 장 십일 절에 이랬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아름답게. 자, 이 셋째 딸 보십시오. 어, 이런 날이 왔네. 덩실덩실. 이런 날이 왔네. 덩실덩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이거 아셔야 돼요. 모든 것을 지으셨는데 이게 중요해요. 때에 따라 아름답게 끝날 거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오늘 따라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이 하시는 시종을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러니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종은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오늘도 이해하셔야 돼요. 그 시간이 올 거니까 오늘 좀 더 견뎌보고, 그때는 참 아름다운 시간이 될 거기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 오늘도 지혜로운 종이 되어서 심어보기도 하고, 힘들어도 거둘 때가 있나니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종. 오늘도 정말 이 셋째 딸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겠어요? 대충 살았을까요? 기도로 어? 반드시 우리 어머니 아버지 구원받을 수 있다. 반드시 올 거야. 몇 명 목사가 와갖고 전도해도 내팽개치고 말도 하지 말라고 아버지가 그냥 수년 전에도 확 쫓아냈는데 어떻게 그날에, 저도 깜짝 놀랐어. 전 이분이 믿음 있는 줄 알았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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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따라서 하는데 딸이 놀라는 거야. 그 딸들이 몇 명 더 왔어. 뭐 만신들도 두 명 왔어. 와서 같이 앉아있어서 아주 식사를 같이 했는데 아버지 구원받았다니까 첫째 만신이 얼마나 즐거워하는지. 아니, 만신도 즐거워해요. 만신도 즐거워해. 아유 즐거워. 마지막 헤어지는데 만신 그 큰 딸이 가장 이렇게 목사님 안녕히 가세요. 만신도 에? 자기 부모 때 만나서 구원받는 걸 즐거워합니다. 만신도 즐거워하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게 이게 뭐 지어낸 얘기입니까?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 제가 놀랬어. 한 사람의 지혜로운 종이 있었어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는구나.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는 지혜로운 종. 어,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인생이 이대로 안 끝날 거예요. 심을 때가 있으면 다시 심은 건 거둘 때가 있다. 오늘 울면서 씨를 뿌리냐? 반드시 기쁨으로 우리 크게 아멘 해봐요. 거둘 때가 오느니라.
거둘 때가.
그렇지. 거둘 때가 와. 우리 집사님 반드시 와요. 그 때를 기다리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우리 잠깐.